이달의 백초 울산에서는 아이들의 놀이천국 키즈 테마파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장소는 장생포 웰리키즈랜드입니다. 장생포 고래문화특구에 위치한 장생포 웰리키즈랜드는 총 사 층으로 놀거리가 조성되어 있어요. 일 층에는 안내데스크 및 각종 편의시설, 영유아 전용 놀이시설이 있고 이 층에는 범퍼카, 미끄럼틀, 회전 해적선 등 아이들이 좋아하는 대형 놀이기구들이 있어요. 삼, 사 층에는 울산 유일의 가족 맞춤형 브이알 체험관과 다양한 놀이방이 있으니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생포 웰리키즈랜드에 방문해보세요. 두 번째 장소는 유에코 상상체험 키즈월드입니다. 유에코에 위치한 상상체험 키즈월드는 삼월 삼일까지 운영되는 키즈 테마파크입니다. 울산 최대 규모의 키즈 테마파크인 만큼 행사 종료 전에 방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초대형 에어바운스 옆에 위치한 인기 놀이시설 범퍼카와 유로번지는 실내에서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는 바퀴 썰매, 회전 목마보다 스릴 넘치는 회전 그네도 있답니다. 이외에도 더 많은 놀이시설과 편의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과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. 겨울에도 따뜻하게 울산 실내 놀이터 한번 방문해보세요.